시편 86편. 대적을 시편하니 집에 구하는 기도. 오 하나님이여, 주의 기울여서 저주사 구미 받으사 나를 오늘 구하시고 내 구원하소서. 주를 의지하는 성을 구합니다. 오 여호와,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가 날마다 주를 지겠습니다. 드러낸 주의 종의 마음에 기뻐하소서. 그러면 내가 여기 있는 분이십니다. 내가 총을 내기로 내가 주께서 모든 때 내가 갚으십니다. 내가 문이 없으시면 나의 주의 미리마다 없습니다. 오 주의 앞에서 주께서 만드신 모든 민족들이 주 앞에서 와서 경배하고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릴 것입니다. 주께서 위대하신 놀라운 일들을 하시는 오직 주만 하나님이십니다. 오 여호와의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그러면 내가 주의 진리 안에서 다닐 것입니다. 내 하나님이여, 하나로 모으셔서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게 하소서. 오 주 내 하나님이여, 오 내 온 마음에서 주께서 찬양하고 내 주의 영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러나 거짓 알고 말하는 내게 맡겨서 돌립니다. 주께서 제 것을 아시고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내가 스스로 보고 있어. 오 내 하나님의 진리를 넘칩니다. 오 주여, 오 주의 진리를 넘치습니다. 그러나 내가 불쌍히 여기소서. 주의 힘을 주시고 주의 여종의 아들을 구원하소서. 그의 주의 내가 주어 나를 미워하신 사람을 그것을 당해 수치를 당하게 하셨고 여호와께서 주의 나를 도우셨고 나를 위로하십니다. 시편 87편 말씀, 시편 86편 말씀. 아멘.